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대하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 사람에게로 보내겠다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여기까지 듣고 있다가 이런 자는 없애버려라, 살려두면 안 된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도 바울을 유대인들은 죽이기 위해 성전 문 밖으로 끌고 나옵니다. 근데 그때 마침 백부장과 군인들이 사도 바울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죽음에서 모면하게 됩니다. 군대 병영 안으로 이송될 때에 사도 바울은 천부장에게 부탁을 합니다. 모여있는 이 사람들에게 말할 기회를 달라고 부탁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모여있는 유대인들에게 설명하는 장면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신이 유대 사람이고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며 대율법학자 가말리엘의 제자이기도 했다. 그리고 율법으로는 열심으로, 율법의 열심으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리지 않고 죽이는 사람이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율법으로 경건한 아나니아에게 세례를 받으면서 환상 중에 나를 이방 사람들에게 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잠잠하던 유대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바울을 죽여야 된다고 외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을 살려둬서는 안 된다. 이방 사람에게 가라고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느냐. 그걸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선민사상은 귀하고 복된 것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약속하시고 다시 또 십구 장에 약속하시면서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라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통해 부르신다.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과 소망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사실 선한 것이고 또 하나님의 원대한 꿈이 담겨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귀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유화하면서 변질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증명으로 사용하면서 왜곡하고 남들을 차별하고 무시하게 만듭니다. 결국 하나님의 의를 무너뜨리고 맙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이 선민사상이 사유화된 것, 또한 율법이 자기 증명으로 왜곡된 것, 결국 하나님의 의가 무너진 것에 대해서 이들에게 설명하는 겁니다. 이 설명은 이스라엘 유대 백성들이 인정하지 않을 수 없도록 조목조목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반론할 수 없도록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독 하나님이 이방인을 위하신다라는 부분에 이들은 견딜 수가 없고 소리 지르면서 바울을 죽여야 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을 대하는 우리도 자신을 살펴볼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으로 새롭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이 엄청난 것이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자 이 복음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역시 이 복음이 나만을 위한 소유로 생각되거나 자기를 증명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자기 증명과 차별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은 이 선한 하나님의 의를 왜곡하고 하나님을 등에 업고 말씀을 이용해서 사람을 죽이고 차별하는 데 사용한 것입니다. 말씀을 보는 영안이 열려야 합니다. 말씀을 많이 아는 것도, 암송하는 것도, 그 말씀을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너무나 귀중하고 마땅한 일입니다. 믿는 자가 마땅히 헌신해야 될 일들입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자기를 증명하거나 신령한 말씀을 나만 깨달았다라고 하는 순간 그것은 차별이 되고 판단의 도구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판단하라고, 내 편과 네 편을 나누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라고, 품으라고 주신 것이 말씀입니다. 복음은 내 편과 네 편을 가를 수가 없습니다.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는 말씀으로 사람을 정죄하거나 판단할 수 없습니다. 복음은 자기를 증명하지 않고 복음은 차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복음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유대인들은 선민사상에 찌들어서 이방인들을 개취급하며 복음을 전하는 나를 부끄러워할지 모르지만 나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결코 부끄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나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 소망도 없고 허물과 범죄함과 교만함 뿐이었지만 그럼에도 나를 새 사람 만드셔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온전케 하셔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이 사명을 맡겨주신 것이 나에게는 삶의 이유이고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속에 복음으로 성령이 역사하시면 차별할 수 없고 위로하게 됩니다. 우리 속에 복음으로 성령이 일하시면 나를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을 주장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복음으로 성령이 일하시면 생명을 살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성령님의 관심사에 귀를 기울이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주님, 예수를 믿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나를 증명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일에만 관심 갖지 않게 하소서. 성령님의 관심사를 보게 하시고 나를 증명하는 것에서 멀어지게 하여 주시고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나를 주장하지 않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